저는 주장을 맡은 스포츠과학과 19학번 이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과학과 19학번 윤예빈입니다.
저는 스포츠과학과 19학번 박한세입니다.
19학번 경영학과 박소정입니다. 국어국문학과 19학번 김나희입니다.
경영학과 1학번 양효인입니다.
원래 친구예요?
아니요, 처음 봤어요.
원래 처음 봤는데 이렇게 <laughs> 나는 무슨 뭐 고등학교 동창인 줄 알았어.
자기소개를 안 하고 하시네요. 다행이네요. 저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군요. 또 어쩌다가 주장을 하게 되신 건지 여쭤봐도 되나요?
아무도 주장을 안 하길래 <laughs> 또 스포츠 과학과에 자존심이 있으니까 제가 나가게 되었습니다.
<laughs>
사람들 손 좀 제발 지켜주세요. 근데 왜냐면 던지는 사람이 원래 보통 두 명이 앞에 나와 있거든요.
제 생각으로는 키가 크시니까 뒤에 계시고 빠지시는 공 이렇게 뒤에 잡아주시고 앞으로 나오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손을 위로 하거나 제스처, 수신호를 정했으면 좋겠어요. 손을 위로 하면 그냥 패스할 테니까 편하게 던져, 내가 받을게. 이렇게 밑으로 자세 숙이면서 한 사람을 약간 주장은 아니신데 오늘 실세 같은 느낌을 좀 보여주셨는데 본인이 팀에서 맡은 포지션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실세 맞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 윤예빈 학생이 본인이 맡은 역할이 실세라고 하던데.
네.
제가 꼭두각시예요.
오늘 첫 연습 진행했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분위기?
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하시고 그래가지고 결과도 좋게 나왔고 해서 기분이 좋아요.
저요? 굉장히 근데 저희 시립대가 은근 걱정한 것보다 잘해가지고 그리고 분위기도 좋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좀 잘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맞춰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첫 연습했는데 다들 너무 잘하시고 일단 열정이 넘치셔서 재밌게 원래 좋아하던 피구라 재밌게 잘 즐겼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많이 했는데 근데 경기 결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상대팀이었던 경희대는 어땠나요?
되게 포스가 무섭더라고요. 저희 첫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잘 한 것 같아요.
다 본 모습을 안 드러내신 것 같은데 저희도 다 안 보여드렸으니까
좀 체계적인데 아직 저희한테는 좀 아니지 않나. 저희가 이제 몇 번 더 맞추면 아마 클리어로 매번 끝날까 <laughs> 걱정됩니다.
일단 무승부니까 저희가 좀 봐주면서 거기 분들도 너무 잽싸고 빠르셔서 진짜 그래서 무승부인 것 같아요.
강한 척하는?
오, 센데.
외관이 멋있다.
오늘 경기에서 MVP를 한 명 뽑자면 누구였을까요?
저는 그래도 김나희.
왜?
점프볼로 계속 이제 처음 시작을 계속 해줬으니까 계속 잘 잡아주고.
좋아!
계속.
오! 2분 25초 경기.
아마 저 아닐까요? 전 것 같습니다.
와!
그냥 이름 기억 안 나요. 그 작으신 분, 그 사투리 쓰신 부산에서 오신 분.
윤예빈 씨.
네, 그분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자세. 자세. Good.
귀여워.
오케이, 화내지 마, 다들. 화내지 마. 처음인데 뭐.
아, 귀여운 걸로 MVP 하는 거 아니야?
고양이가 지금까지 왜 살아있지? <laughs> 귀여운 게 최고죠.
<laughs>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저는 진짜 저 빼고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우열을 가릴 수 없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뭐가
오!
라인, 라인. 천천히.
좋아! 오, 좋아!